어, 저는 이제 학생으로서 그 당시에는 우주와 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죠. 뭔가 미스테리 한 것 중에 가장 큰 것, 가장 큰 것이 우주라면은 어, 사람이 이제 who am I라고 자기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잘 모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가장 가까이에 궁금한 것은 자기 자신일 것이고 가장 크고 멀리 궁금한 것이 우주잖아요. 일단은 자기 자신은 관찰하는 자기 자신, 그게 눈동자일 것이고, 우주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일단 별일 거예요. 별, 스타. 그 별은 Sun, 해잖아요. 해. 별은 해인데 그럼 나는 어디서 왔죠? 나? 지구라는 행성이 있어야만 하잖아요. 근데 지구의 생명의 기원을 보면 이 지구에 달이 없었으면 생명이 탄생하지 못했다는 거예요. 또 나에게 가까이 있는 해, 그 다음에 가까이 있는 달, 그것이 나 자신을 만들어내잖아요.